그다음에 하천유로 변경도로 하천구역이 제외된 토지에 대해서 대상을 지금 현재 위치같이 이런 부분이 대상이 되겠습니다. 이게 농지를 임시적으로 개인이 점유한 공간을 전부 공유하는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총 사업 규모는 저희가 올해부터 2026년까지고 현재 위치는 현재 서 있는 태봉리 721번지 1원. 지금 현재 도면을 보시면 저희가 서 있는 위치가 여기 정도 되겠습니다. 저기 지금 벼 안 빈 부분이 이 부분이고요. 지금 이 끝부분은 저기 보면 까맣게 천막 쳐져 있는 부분. 내서부터는 현재 논하고 그 단이 져 있잖아요. 단이 져 있는 그 부분이 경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총 17,000평방미터 정도 되고요. 그다음에 그 사업비는 10억입니다. 도비 5억, 군비 5억. 네, 내용은 뭐 황토길 광장 뭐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저희가 실제 사업을 들어가면서 용역 들어가면서 정리를 할 거고, 여기서 중요한 건 꼭 해야 되는 거는 저희가 그 아리백이기 때문에 태양광 패널을 해서 이 에너지를 가지고 이 공원 전체를 사용할 수 있는. 근데 지금 현재 한 24kW 이상이라 가지고 그거 외에도 자주전력이 좀 남으면 그것도 이제 지역이나 아니면 어떻게 쓸 것인지 좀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간 추진 사항은 저희가 7월 29일 날 공모 신청을 해서 10월 7일 공모 선정돼서 이제 저희한테 지금 통보가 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제 사업을 공모 선정돼서 사업을 추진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향후는 저희가 내년 초까지 용역 착수하고 청년 시작에서 26년 6월까지 공사 준공을 할 계획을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가평군에서 신청해서 이걸 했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 체육시설 있잖아요.
네네네.
황토길로 돼 있는데 내가 보면 황토길에서 여기 와서 운동할 사람이 별로 없잖아요.
네네네. 예.
그래서 이게 뭐 그라운드 골프라든가 뭐를 사람이 모일 수 있는 거.
그래서 저도 지금 그 생각을 해서 지금 이제 여기는 이게 이제 왜 이제 이런 이게 저희가 이제 공모 사업을 할 때는 약간 그 이제 트렌드라든가 또 어떤 그 것들이 이제 트렌드이기 때문에 그런 아이템을 좀 집어넣었다고 보시면, 그래서 제가 제목도 이제 가칭이라는 얘기를 쓴 게 저희가 이제 그 공모 사업이기 때문에 어떤 트렌드를 집어넣다 보니까 이런 부분을 줬는데, 실설계하고 또 저 의견을 수렴해가지고 뭐가 제일 활성화할 때 적절한지, 지금 뭐 그라운드 골프 얘기 나왔지만 뭐 파크 골프도 될 수가 있고, 예, 예,
그러니까 아니 파크 골프장은 있으니까 그라운드 여기 지금 오다 보니까는 차가 100대는 있어.
예, 예, 예.
그 정도를 해주면은 어차피 여기 잔디로 조성할 거 아니야.
이제 그거를 이제 우리가 이제 설계를 들어가면서 좀 적합한 게 뭔지, 그러니까 막 저희가 좀 의견도 수렴을 하고, 그래서 좀 지금 저희가 뭐 이 공모할 때는 뭐 이것저것 막 집어넣어서 이렇게 좀 해보겠습니다 했지만, 실적으로 사업에 이제 선정에 들어가면 이게 중요한 거는 이 공원을 태양광을 인해서 다른 자체 공원을 운영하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그거만 도입이 된 상태에서 나머지 것들은 저희가 조금 변경을, 예.
그거는 그게 도의 생각이지만 가평군의 입장에서는 모든 사람이 이거를 이용할 수 좋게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용할 수 있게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뭐 나름 또 회의도 또 할 건데, 그래서 최대한 이 활용, 지금 뭐 의원님 얘기하셨듯이 활용도 우리가 조성해놓고 활용을 못하면 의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가 봤을 때도 좀 활용도 측면에서 좀 고민을 많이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의견도 좀 듣고 지역 의견도 듣고 그렇게 좀 진행을 하려고.
그리고 여기 경작자들이 여기 여러 명일 거예요.
한 5분 정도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저기 좀 벼 있는데 저기도 저쪽 길 내면서 없앴다 다시 살려줬는데, 그래서 그분들의 의견도 많이 참조를 하셔야 할 거야.
예. 예. 예.
이게 땅에 한두 평이 아니라서 이게 만만치 않은 이게 사업이거든요.
예. 예. 네네.
그거 좀 이 경작자들하고 소통을 많이 하셔야 해요.
예, 알겠습니다.
저희가 그러니까 이런 하천 부지가 아니라 폐천 부지입니다. 그러니까 하천 구역에서 제외된 폐천 부지라고 하는 거거든요.
폐천. 예, 예. 예, 폐천부지.
그래서 폐천 부지가 읍계 읍면에 있었는데 제가 쭉 이제 현장도 가보고 조사를 해봤더니 일단 대규모 폐천 부지는 여기가 없고요.
예. 예.
다른 데는 다 조각조각 나 있기 때문에 어떤 대규모 공원을 하기에는 여기가 딱,
할 수 있는 대상지가 여기 하나밖에 없었죠.
그리고 도에서도 여기가 제일 괜찮다 처음 내려준 것도 여기였어요.
여기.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태양광 패널 설치를 하는데 우리가 지금 태양광 패널 설치할 때 그 거리 기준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거리 그거에 상관없이 설치를 할 수 있는 건가요?
공공사업은 거리 기준이 없습니다. 예, 상관없습니다. 네네. 예.
그리고 과장님, 그 지금 24km 정도를 이거 최소인가요? 24km 정도 발전하는 게?
아니, 저희가 이제 처음에 여기 제안을 할 때, 예, 그 정도 계획을 해서 제안을 했습니다.
그러면 24km 정도 한 300평 정도면 되잖아요?
뭐, 그거는 우리가, 그거는 정확하게 평수는,
전문가가 같이.
아니,
<laughs>
<laughs> 예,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이제 초반에도 말씀드린 저희가 요거는 공모하기 위해서 조금 이제 모양을 만들었어서 공모를 했던 거고, 실질적으로 이제 설계 들어가서, 예, 그 부분에 대한 필요한 부분, 우리가 이제 24kW 정도의 그 물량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겠다라고 제안을 했기 때문에 그 정도의 물량이 나오는 어떤 사업 설계를 좀 하긴 해야겠죠.
그러니까 이제 보통 뭐 한 30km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 24km 정도 발전할 정도의 그 수준을 좀 해놓고, 어쨌든 이 공원을 돌린다라고 하면 나머지 유휴부지가 생기면은 이제 그거를 이런 공원이나 뭐 주차장이나 뭐 체육시설 이런 걸 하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4억에 나와 있는 대로.
그 부분은 별로 그렇게 면적이 많이 차지하진 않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어쨌든,
저희가 지금 생각하는 건 주차장 부지 정도만 해도, 예, 그 부분 다 커버할 수 있어요.
예, 예.
이렇게 올려면 <laughs> 여기가
예, 그래서 지금 <laughs> 저도 고민을 좀 보면서 했는데, 이 사유지들인데, 그래서 지금 저도 이제 용역을 주면서 그 부분도 좀 고민해, 저도 이제 그 생각은 좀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좀 고민을, 예,
가까운 데가 이쪽이네.
진입이 지금 이렇게 들어오면 엄청 힘들게 들어오는 걸,
어렵지.
예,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쪽에서 바로 들어오시게. <laughs>
예.
제일 가깝네.
그렇지.
네.
저기가 큰 길이니까 바로 들어와야길래.
네, 바로 큰 길에서 바로.
진입로 개설 없이는 이 공원을 활성화할 수 없어요.
네.
안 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저는 뭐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이쪽에 상도정면에 이제 그 이제 앞으로 이 도로가 주도로가 이제 좀 이제 간선도로에서 주도로로 진입하는 도로가 될 수도 있고요.
위개발.
그래서 접근성도 좀 좋아지면은 방문객들이 찾는 그런 아이템도 좀 넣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laughs> 일단 뭐 용역을 좀 줘봐야겠죠.
그럼 과장님 저도 하나 여쭤볼게요.
예.
지금 10억짜리인데요.
네네.
10억을 투자를 하는데 여기 지금 세대가 얼마나 될까요? 주변이?
태봉리 요 이런.
그것까지 제가 지금, 예.
여기가 이제 여기 동네가 있고 바로 위에 상동리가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그러면 한 300세대는 될 거예요.
그렇죠.
지금 뭐 제가 이제 그 공모할 때도 도에서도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많이 이제 활용도 부분에서 많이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물론 뭐 지역 요 동네 주민들만 이용하는 게 아니고 좀 광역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규모가 저희가 이게 적은 규모가 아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아까 내가 얘기한 대로
네.
그래서
그라운드 골프장 같은 거를 해주면은
저건 많이 놀랐어요. 와서 폐천부지가 이렇게 넓은 거 보고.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다 좋은데 저는 이제 우려스러운 게 10억을 투자해가지고 어느 정도 이제 이용률이 나올까도 의문이지만 이 패널이 수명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그래서 네네. 네. 예.
그러면 패널 그 사업에 대한 그 경기도가 지금 공모사업에 선정이 된 건데 나중에 향후에 유지관리에 관련해서는 가평군에서 100%인가요?
네. 예. 지금 현재로는 뭐 유지관리에서는 가평군에서 100%로 하는 걸로 됩니다.
그럼 수명은, 패널의 수명은 어느 정도 됩니까?
예. 그거는 저도 <laughs> 좀 확인을 5년은 더 가지 않나요?
5년에서 왔다 갔다 한다고 알고 있는데,
10년, 7년,
예, 저도 5년은 더
10년에서 20.
10년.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5년 하면 그 사업을 안
아니
예, 예.
하겠지.
그러니까는 지금 태양광 했던 사람들의 불만이 그거예요. 다 그렇게 알고서 시작을 했는데 5년부터 시작해서 이제 망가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사업 대비 수익률이 나오지 않는다는 그 불만이 제일 많은 게, 그러니까 10년을 보장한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5년부터 망가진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자꾸 불만들을 토로하는데,
8년을 넘게 썼는데 10년, 최소 10년은
근데 저희가 이제 이렇게 좀 봐주시면 우리가 이제 이게, 도비 공모사업을 해가지고 왔는데, 우리가 이제 그게 안 하더라도 어차피 우리가 일단 사업에서 공원을 조성하게 되면은 어차피 전기라는 거를 가져와서 전기세를 어차피 내야 되는 부분도 발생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조금 이렇게 봐주시면은 어차피 유지관리 당연히 도에서는 이번에 공모사업 본인들 이게 또 좋은 게 뭐냐면 우리가 이게 폐천부지 같은 경우는 지자체에서 이렇게 활용하기가 좀 쉽지가 않고 그냥 도에서 뭐 다른 목적으로 갔다든가 뭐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저희가 일단은 이렇게 하나 조성을 해놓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뭐 경기도에서 자기네 가져가고 싶어도 이제는 못 가져가는 게 되는 거거든요.
좋은 사례가 되시네요.
그래서 공원화 시켜서 단 이제 공원화 시키는데 어느 정도 활성화 시킬 것인지 저도 이제 제일 고민되는 게 얼마큼 활성화 시킬 것인지에 대한 부분은 고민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소통을 많이 해서 준비를 하려고.
그러니까 내다보고 가야 될 게 이제 태양광 설치를 하게 되면 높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뭐 어떤 시설을 넣을 수 있는지 없는지 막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할 거 아니에요. 체육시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지금 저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주차장에다만 주차장 규모로 가능하기 때문에 주차장 규모에서만 할
높이나 이런 건 기존에 정해져 있어요.
뭐 운악산처럼 하겠지 뭐.
겁니다. 공원으로 들어가는 건 아니고 주차장에 비가림 시설처럼 해가지고 하기 때문에 시설에는 큰 문제는 안 될 것 같아요.
괜찮아.
최고 중요한 거는 요 상조정 주민이, 가평군 주민이 여기 얼만큼 많이 올 수 있게 설계를 하냐가 이게 최고 관건이야.
그렇죠. 그래서 좀 소통을 좀 많이 하는 건데 이게 예.
그래서 엉뚱한 거 해놓으면은 여기 정말로 사람 안 와요. 그래서 수요
그래서 저도 고민을 하고 있어요.
네.
조사를 해서 그 많은 인원이 와서 활용할 수 있게,
네.
네네.
그게 최고의 이 관건이야, 여기는.
25년도 2월까지 설계 용역 착수를 해서 완료를 하셔야 되는데 여기에 뭐 한두 번 몇 번 만나가지고 지금 그런 여론 형성이 되겠나.
아니, 저기가 여기서 이렇게 이분들은 이제 일단은 이분들은 이제 농사를 짓던 분이시니까 그분들을 우리가 가져가는 부분에서 의견을 나눈 거지.
예.
얘네 그 부분은 우리가 여기에다 뭘 할 건지는 좀 크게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뭐 아까 얘기했지만 뭐 이 동네 몇 분이 사용하는 그런 시설이 될 수는 없잖아요. 저희가 10억을 투자를 하는데 그래서 좀 규모 있게 그래서 좀 자문도 좀 받고 좀 어떻게 하면 많이 들어올 것인지 소통을 좀 해서 결정을 할 사항이라서 예.
당연하죠. 그러니까 제 얘기는 어쨌든 상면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협의를 거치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일단 용역 발주를 먼저 예. 저는 지금 이제 상조정면을 다 의견을 좀 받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려면 굉장히 빠듯하다 이거지, 시간상으로도.
이게 위치가 뭐 상조정면이 같이 좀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예.
아니, 가평 국민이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야 돼요.
근데 이제 가장 이게 10억 원으로 담을 수 있는 게,
상조정만 쓰지 말고 가평 국민이 이용할 수 있는
얼마나.
알겠습니다.
공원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지.
아니,
네네.
그래야 외부 사람도 이용을 하지. 상조정면 이용하자고 만드는 공원을 누가 옵니까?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걱정되는 게 이제 10억 원 가지고 다 담아내야 하잖아요.
네네.
이제 뭐 설계도 있을 거고 태양광 패널 설치해야 되고, 그러니까 10억 원으로 담을 수 있는 게 이제 어떤 게 있을지 고민을 좀 많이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기서 저기 의원님도 오셔서 제가 이제 그 경기도하고도 이제 그런 얘기 더 줄 수 없냐? 근데 저번에 가서도 이제 더 줄 수 없냐라고 얘기를 하고 왔는데, 뭐 경기도도 자기네가 이 사업을 목표로 했던 총액 중에서 이제 배분을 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조금 뭐 어려운 부분인데 하여튼 뭐 다른 데서 좀 여유가 있으면 뭐 줄 수 있으면 하겠다고 그랬지만, 저희도 지금 얘기했듯이 이게 뭐 그냥 조그맣게 이렇게 그냥 그 지역 몇 분이 와서 시설 그런 사업이 되지 않으려면은 설계를 해서 예산이 조금 더 나와도 제대로 된다면은 국비를 좀 투입해야 되지 않나. 그래서 거기에 의원님들 오늘 현장 오셨으니까 그 부분을 좀 협조 부탁드립니다.
내가 봐도 이게 말이 10억이지
네, 맞아요. 이게
그럼요. 네.
20억 되지.
그러니까 이게 공모사업 사실 뭐 5억 받는다는 거에 해서 이게 선정이 됐다 그러지만 사실 5억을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왜냐면
이게 어떻게 활성화할 것인가, 그러니까 시너지 효과를 어떻게 낼 것인가에 대한 구상이 제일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열어놓고 금액이 한정되지 않고 열어놓고 사업 구상을 해서 거기에 나온 예산을 가지고 다시 한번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냥 확인차 그 태양광 패널을 30km?
24km
24km. 가정용이 3km짜리니까 10개 안 돼, 좀 설치하는 거네. 그 정도 거리가.
그래서 저희가 지금 현재 전에 계획했던 게 주차장 정도면 주차장 정도에서 커버가 되겠더라고요.
그 되겠네요.
주차장 위에 패널.
아주 광범위하지 않네요.
네, 그거는 괜찮은데 10억 가지고 뭘 다 만들 수 있냐 그게 중요하지.
예, 방법이 않습니다. 예, 저도 그걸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그렇죠.
그거요, 이게
제가 공모사업 가서도 도에다가 그랬습니다.
토목 공사만
저희가
평탄화 작업하는
아니
아니 10억
것도
토목 공사만 해도.
가지고 사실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게
좀 경기도 좀 더 주세요. 그런데 이제 본인들도 자기네가 이제 공모사업을 하면서 총사업비를 자기네도 예산 받아놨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 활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어려운 부분은 좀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단은 과장님 저 진입로 확보해야죠.
네.
여기 지금 좀 낮은데 이거 성토해야죠. <laughs> 봐도 <laughs> 걱정 많이 되는데.
설악의 파크부장이 10억 이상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너무보다 작은 평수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설계만 잘하면 돼. 돈이 더 들어가도 좋은데
제
네, 잘만.
설계를 <laughs> 잘해 이게.
생각으로도 예, 제일 활용할 수만 있다면 저희가 국비를 좀 더 투입을 해도 예,
그럼.
네네네, 좋아요. 예.
그렇죠.
잘 활용할 수 있는 사업이 됐습니다.
그렇죠.
좋아요, 구독, 클릭은 큰 힘이 됩니다.